예, 의도를 간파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4장 앞부분에 보니까 마귀가 심리전을 폅니다. 심리전을 편다는 게 뭐죠? 마음을 공격한다는 거예요. 마음을 무너뜨리고, 마음을 무너뜨린다는 게 뭐 우리가 맨날 쓰는 믿음이죠. 믿음을 무너뜨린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1차 심리전의 목표는, 타겟은 느헤미야였어요. 지도자를 공격을 하잖아요. 감정을 건드립니다. 그래서 감정적인 사람들이 그래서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중심적인 사람들은 잘 안 넘어지는데 이 감정적인 신앙인 사람들이 마귀 공격에 밥이 돼요. 사실은 뜨거워 보이지만 되게 연약한 신앙이거든요. 그래서 마음을 공격한다고, 감정을 공격한다고요. 감정을 공격하니까 이게 병들면 어떻게 되죠? 우울증, 뭐 불안증, 공황장애, 요즘 뭐 맨날 듣는 얘기들 아니에요? 그렇게 될 뻔했다고요. 근데 상처를 줬는데 느헤미야는 영접을 안 했어요. 마귀가 상처를 주면 우리가 받아야 상처를 받거든. 그러니까 계속 거절하십시오. 상처를 주면 안 받아, 안 받아 그러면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주면 다 받고 주지 않으면 찾아가서 받아가지고 가고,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느헤미야는 상황과 대화하지 않고 하나님과 대화했습니다. 하나님과 대화하는 걸 뭐라 그러죠? 기도. 그래서 하여튼 1차 심리전에서는 패배했죠. 마귀의 특징이 뭐죠? 절대 포기 안 해요. 2차 심리전에 들어갑니다. 이제 백성들을 공격을 합니다. 근데 사실은 백성들이 심리전에 넘어갈 이유가 없는데, 왜냐? 엄청 짧은 시간에 50%를 완공했거든요. 이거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엄청난 속도로 50%를 완공했다 그러면 대단한 일이고 자부심 가질 만하죠. 어떻게 보면 감격이죠. 이렇게 며칠 안 돼가지고 이렇게 50%를 완공했네. 그런데 기도를 안 하니까 그 마귀가 보라는 거 쳐다보잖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뭐 문제만 쳐다보고 요란케 했다는 게 뭐예요? 선동질했다는 거예요. 선동 막 하니까 마귀가 보라는 거 쳐다보니까 낙심하죠. 그래서 흙무더기가 뭐 산더미 같이 쌓였다. 뭐 저들이 급습한다 그러니까 급습하면 우리는 몰살당할 수 있어. 뭐 힘이 다 빠져서 못해. 어떻게 이렇게 돼버립니까? 원망하는 자들이 돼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느헤미야 대처가 뭐예요? 백성들 다 끌고 모아가지고 성벽 뒤에 있는 낮고 넓은 장소가 있다 그랬죠. 뭐 공터 같은데 다 모아놓고, 거기 왜 모아놨다 그랬어요? 전체를 보라고. 낮은 곳에 있으면 지금 50% 성벽이 완공된 게 보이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봐라. 하나님의 축복을 봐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봐라. 야, 봐라. 이 짧은 시간 안에 이 엄청난 일을 이룬 걸 봐라. 그러니까 내려와서 보여줘야 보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바보들이죠. 그 다음에 힘이 났죠. 그래서 쿰 하고 다 일어났다고요. 그래서 대적들 두려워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신실하게 뛰라. 그게 이제 14절까지 내용 아닙니까? 그래서 다 일어서게 되었다. 그러니까 마귀의 심리전 1차도 실패, 2차도 실패, 승리하게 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메시지하고 그 다음 대처 상황이 이제 15절부터 나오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15절에 나오는 말씀을 중심으로 보면 첫 번째는 대적의 의도를 간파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마귀의 의도가 뭐예요? 마귀는 우리 낙심하게 만드는 거, 뭐 중단하게 만드는 거, 분열하게 만드는 거, 뭐 두려워하게 만드는 거, 뭐 주로 그런 거 아니에요? 마귀의 의도를 간파해야죠. 그래서 의도를 눈치채야 됩니다. 15절은 의도 간파하라는 거예요. 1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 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우리가 다 성에 들어와서 각각 일하였는데, 의도를 파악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능력 주시니까 그 꾀들이 폐해졌죠. 의도를 간파하고 꾀가 박살이 났다. 이 꾀라는 게 아짜트라는 단어거든요. 이거 많이 들었죠. 시편 1편 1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않는다. 꾀, 그게 악한 계획, 그런 게 꾀, 잔꾀 이런 거죠. 우리 잔꾀가 딱 맞아요. 악한 계획. 그러니까 그들의 의도가 다 깨졌잖아요. 그러니까 꾀를 폐하셨다. 그러니까 박살 난 거죠. 폐허가 돼버렸다. 우리가 어떤 의도를 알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반대 정신으로 나가면 돼요. 의도하는 거 반대로. 그러니까 마귀의 의도함 알면 그 반대로 나가면 된다고. 그러니까 느헤미야 보세요. 1차 심리에서 감정을 건드리니까 그는 뭘 했어요? 말씀 붙들고 기도를 했죠. 의도하고 정 반대로 가잖아요. 그죠? 백성들이 낙심해가지고 뭐 우리는 흙무더기밖에 없다 그럴 때 비전을 보게 만들죠. 그러니까 반대로 가니까 다 승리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반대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대 정신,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이렇게 심리전을 폈던 이유가 뭐예요? 목표는 뭐죠? 중단 아니에요, 중단. 그러니까 항상 그래요. 마귀는 우리가 뭐 하나님의 일을 하면 중단하기를 원한다고. 그러면 그냥 뭐 머리 쓸 것도 없어요. 그냥 마귀가 하려는 거 반대로 가면 돼요. 중단 대신에 계속 하는 거예요. 킵 고잉. 갈라디아 6장 9절 보니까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라. 포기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그 낙심하게 만드는 목적이 뭡니까? 중단하는 거. 그래서 저도 마음 가운데 그래요. 뭐 이렇게 안 해, 못 해, 안 가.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반대로 해. 안 해 그러면 해 그런다고. 그죠? 못 해 그러면 해. 똑같은 건가? 예. 안 가 그러면 가. 계속 반대 반대. 지금 옆에서 우리 사모도 그렇고 잠깐 불길한 얘기를 해. 이번이 뭐 설날이 주일인데 뭐 토요일이나 월요일이면 뭐 문제가 없는데 아무래도 뭐 촌놈들이 많아가지고 뭐 어디 가지 않을까 뭐 이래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성도가 진짜라 그러면은 반대로 가야지. 무슨 설이 주일이면 예배드리고 월요일에 가면 되잖아. 반대 정신을 가야죠. 그 순응한다 그러면은 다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어렵다 그러면 더 하는 거고. 저는 그래, 몸이 힘들 때 더 해요, 더. 그래서 나가 떨어졌나? <laughs> 예, 하여튼 더 해. 하기 싫을 때 더 하고. 그죠? 제가 반대 정신 하려고 옛날에 비 오면 나가서 자전거 타고 반대로 나가서 반대로 추우면 나가고.
아주 더우면 더 나가고. 항상 그런 식으로 하니까 사실 뭐 지금까지는 제가 볼 때 뭐 몸은 어떻게 된지 모르지만 정신은 살았어요. 그죠? 정신이 죽진 않더라고. 그렇게 하니까 오히려 억누르면 반대 정신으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지금 마귀가 또 원하는 게 뭐예요? 미움과 분열을 일으키잖아요. 마음 가운데 잠깐 미워하는 마음이 생겨요. 그 사람이니까 그런 생각 안 생겨요? 미워하는 마음 생기면은 기도하고요. 기도해도 잘 안 되면 불러다가 엄청 먹여. 비싼 거 먹여요. 반대 정신이죠. 나 속으로 미움이 자꾸 생기거든. 그러니까 생겨다가 막 저랑 밥 먹은 사람 미워한 거 아니에요. 또 오해하지 말고. 우리 교인은 없어요. 하여튼간에 그렇게 만나서 하고 또 뭐 엄청 사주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뭐예요? 희생하고 반대로 나가면 마귀의 의도하고 맞아떨어지지가 않잖아요. 지금 미워하라는 거 아니에요. 분열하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 되게 만들고 오히려 희생한다고. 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고. 그러니까 일어서게 되는 거죠. 베드로전서 4장 8절에 보면 거기 뭐 4장에 그런 거 나오잖아요. 뭐 시험 당할 때 뭐 우는 사자같이 뭐 삼킬 자를 찾고 뭐 싸우고 하는 얘기 나오잖아요. 싸움만 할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할 일이 뭐냐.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해라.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그러니까 더 뜨겁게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라. 그러니까 이거 딱 이 말씀이잖아요. 그 문제가 있으면 더 대접해라. 그죠? 뜨겁게 사랑하라. 뜨겁게 사랑하는 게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그 다음 나오잖아. 그죠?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라. 그런 거예요. 뭐 뜨겁게 사랑한다는 게 뭐 말로 사랑할 수 있나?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자기가. 그렇게 반대 정신으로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꿈과 비전을 포기하게 만들잖아요. 흥부덕이 쳐다보고 우리 못해 못해 할 때 그때에 안주하지 말고 만족하지 말고 반대로 나가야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 그러면 돼요. 하기 싫을 때 더 한다. 이것만 품으면 마귀가 쓸 카드가 없어요. 시험이 오면 올수록 더 뜨거워지는데, 그죠? 그게 이 마귀의 심리전 이후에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의 큰 승리를 이루었던 내용이었다는 것입니다. 마귀의 의도를 간파하고, 첫째 간파하라. 두 번째 반대 정신으로 나가라. 그러면 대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귀 미치는 거죠. 안 미칩니까? 나 같아도 미치겠는데. 1절에 보면은 1절이에요. 4장 1절이에요. 그 앞부분에 보면 크게 분노했다라는 단어죠. 크게 분노. 요게 분노라는 두 단어가 나오는데 이때 단어를 이게 그 주석을 찾아보니까 카스야. 카스. 카스는 그냥 이렇게 신경질 정도 내는 거. 근데 7절에 가보면 또 나오죠. 심히 분노했다. 이거의 히브리어는 크하야. 크하. 벌써 발음도 좀 거칠죠. 크하. 크하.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열받는 거래요. 뚜껑 열리는 거래. 그죠? 막 폭발 직전의 분노.
그리고 난 다음에 15절에 가니까 이렇게 자기의 꾀가 패했다 그러는데 별 말이 없어. 왜 말이 없을까? 여기서 아까 크하니까 이건 뭐 크하보다 더한 게 나올 것 같은데 말이 없어. 제가 볼 때 죽었어. 열받아 죽었어. 그냥 제가 어저께 누구한테 물어봤더니 뭐 즉사 돌연사 하는 게 심장마비 아니면 뇌졸중이래. 마귀가 심장마비야 지금. 그냥 갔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 버려야죠. 마귀의 의도를 간파하고 반대 정신으로 나가면은 마귀가 신경질 내다가, 그죠? 뚜껑 열리다가 나중엔 아 하다 뒷목 잡고 쓰러진다고. 그죠? 그렇게 만들 정도로 가라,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반대 정신으로 가는 거, 이거보다 중요한 건 없다라는 것입니다. 전 이런 승리가 있는 하나님의 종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신 하나 붙들었으면 좋겠어요. 의도 간파하고 마귀 의도를 간파하라. 영적 분별력이죠. 그리고 무조건 반대 정신으로 가라. 그게 느헤미야였습니다. 이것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종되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만 더 살피겠는데, 고비를 넘겼죠. 이제 마귀의 심리전 1차, 2차를 고비를 넘겼습니다. 반대 정신으로 승리했어요. 의도를 간파하고. 그 다음에 할 일이 뭐냐 하면 이제 쭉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킵 고잉. 쭉 나가야 되잖아요. 그걸 뭐라 그러죠? 깨어있으라. 그래서 깨어있는 얘기들이 16절부터 23절까지 쭉 나와 있습니다. 심리전을 이기고 고비를 넘겼습니다. 대부분 이제 고비 넘기고 난 다음에 또 나가 떨어져. 참 이상하죠. 어쩜 이렇게 다 읽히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특새 끝나고 나가 떨어지고, 고성선교 끝나고 나가 떨어지고, 지금 나가 떨어진 일부 있죠. 한 30%쯤. 몰라요 그거? 꼭 그래요. 뭐 하고 난 다음에 나가 떨어져. 그거 참 나쁜 버릇인데, 하고 난 다음에 가속이 붙고 막 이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점점 줄어들죠. 지금 줄어들고 있는데 하여튼 나가 떨어지는 거는 할 수 없어. 그거 뻔한 인생이라고. 그러니까 고비를 넘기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더 방비하죠. 깨어서 준비하고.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때부터 나머지 50% 남았잖아요. 제가 볼 때 집에도 안 간 것 같아. 그래서 반은 일하고 반은 집에도 안 가고 거기서 자면서 보초 쓰는 거예요. 보초. 그지 경비하는 거. 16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로부터 내 수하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쉴 때 경계했다. 그죠? 보초 서고 막 그랬다. 그리고 거기서 경계만 했겠습니까? 일 안 할 때는 이제 쉬고 있을 때죠. 쉬면서 경계하는 거예요. 무장하고 기도했겠죠. 출애굽기 17장을 보면은 그 아말렉과 전투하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모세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손 들고, 밑에는 여호수아가 전쟁하고. 그래서 기도와 무기를 동시에 들라. 딱 그 모습이죠. 제가 볼 때 이 내용이 뭐 출애굽기 17장에는 아말렉과의 승리의 모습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비슷한 얘기를 했던 게 칼바르트라는 사람은 또 그런 얘기죠. 뭐 유명한 얘기잖아요. 한 손에는 성경, 한 손에는 신문. 우리 그러고 살아야 되잖아요. 한 손에는 말씀, 한 손에는 현실. 놓치고 살면 안 되죠. 요즘에 균형 얘기 많이 하는데 균형 깨진 사람은 뭐라 그래요? 그 꼴통이라 그러고 또 하나는 극단이라 그러죠. 극단. 극단.
그래서 말씀만 이러면서 세상 모르는 사람 신학교 가보면 옛날 많았어. 그죠? 그냥 이 성경밖에 몰라. 세상 하나도 모르고. 그리고 또 세상만 아는 거, 그거 세속인들이잖아요. 세상밖에 모르잖아요. 하나님 말씀 하나도 모르고. 그래서 성경만 그러는 거 뭐예요? 그게 유대인의 길이고, 세상만 이게 이방인의 길이잖아요. 우리 어딜 걸어야 돼요? 둘 다죠. 한 손에 성경, 한 손에 신문. 이게 바로 뭐예요? 예수의 길이라고. 우리 찬양했잖아요. 예수의 길. 예수님 그런 길 걸어가셨잖아요. 예수님의 길이 균형이라고. 균형은 기계적인 균형이 아니라 중심추를 누가 옮겨요? 하나님이 옮기신다고. 시소 이론 얘기했잖아요. 시소. 중심추를 옮기면은 오른쪽으로 옮기면 오른쪽이 짧아지니까 거기에 더 많은 힘을 줘야 되고, 그러니까 중심추가 옮겨가는 쪽이 짧아져요. 그래서 거기에 더 많은 힘을 주면 돼. 왼쪽으로 옮겨가면 왼쪽에 더 많은 힘. 혹시 북쪽으로 가면 북쪽으로 더 많은 힘, 남쪽으로 가면 남쪽으로 더 가는 힘. 중심추를 옮겨갈 때마다 벅차 보여, 이상하게. 짧아지니까. 그죠? 그때 집중하라는 거예요. 그게 균형이죠. 예수님 보세요. 처음 사역할 때, 시작할 때 뭐 하셨어요? 기도하셨죠. 금식 기도. 광야에서. 그죠? 기도하시고 시험 이기시고. 그때는 하나님께서 중심추를 그쪽으로 옮겨가셨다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기도만 해요. 기도만. 그리고 마귀의 시험에서 이기고. 그 다음에 초창기 할 때 뭐예요? 가르치시는 거. 군중 속에 들어가서 가르치셨죠. 그죠? 가르치시는 거. 거기에 초점 맞추신 거죠. 중심추가 글로 가니까. 그 다음에 또 병자들 고치시고. 그 다음 지난 수요일에 살펴보니까 마지막 일주일, 나중에 예루살렘 가기 전에 가이사랴 빌립보 이후에 어디에 집중해요? 갈릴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역하던 곳이 있는데도 패싱해버리고 제자들에게만 집중하잖아요. 이제 제자들의 교회를 맡겨야 되니까. 그게 뭐예요? 예수님의 균형이라고. 예수님은 철저히 사명 중심으로 하나님의 사명의 중심추를 옮겨갈 때마다 거기에 몰빵을 하잖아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우리에게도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때마다 균형은 그냥 똑같이 하는 게 균형이 아니에요. 주님이 사명으로 옮겨갈 때 사명에 대해서 반응하는 게 균형이라고. 그런 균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52일 만에 완성했죠. 집에 가고 안 가고 뭐 중요해. 그냥 몰빵한 거죠. 이게 균형이에요. 평생 이렇게 하면 뭐 먹고 사냐 그러는데 52일은 먹고 살 수 있어요. 이거 얼마든지. 이렇게 하는 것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뭐 또 계속 17절 18절도 같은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소집하는 얘기가 나와요. 각각 역할을 하다가 나팔을 불라는 거예요. 모이라는 거죠. 모임이 중요한 거죠. 어떤 경계하다가 적이 온다 그러면 나팔 부는 거예요. 옆에. 나팔 부으면 다 같이 모여가지고 싸우고 기도하고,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혼자 감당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는요, 이렇게 파편화된 교회가 아니라 누가 나팔 불면 전체가 모여서 예배드리고, 전체가 모여서 기도하고, 전체가 모여서 또 선교하고 뭐 그런 거라고. 우리 교회 뭐 예를 들어서 고성 선교 이렇게 간다 그러고 뭐 대만 선교 간다 그러면 그게 일종의 나팔 소리 아니에요? 이제 간다 그러면 모이잖아요, 이렇게 여기저기서. 그죠? 그런 것들을 더 강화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모이는 거 잘했던 게 이스라엘이 7월 달에 모이는 거 되게 많이 했죠. 7월 달 신년이 7월이라 했죠. 7월 1일이 나팔절 신년이거든. 송구영신 예배 같이 나팔 불면 다 모이는 거예요. 그죠? 해의 머리라 그랬죠. 그죠? 해의 머리 로시 하샤나. 그래서 나팔절에 다 모여서 한 해의 시작을 예배로 시작했다고. 7월 10일 대속죄일 그때 다 모여가지고 제사장이 들어가서 피를 뿌리면서 속죄하는 거예요. 7월 15일부터 22일 초막절, 이제 다 모여서 어디 가요? 성교 가는 거예요. 텐트 치고 밖에 나가서 자는 거예요. 광야에서 어떻게 보내는지를. 다 특징이 뭐죠? 나팔 불 때 모이는, 나팔 불 때. 이 훈련이 돼 있으니까 이스라엘이 강력해진 게, 이게 깨졌을 때 오합지졸 돼 버렸다고. 그러니까 모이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마귀도 모여요. 마귀도 모이고 그것 뭐죠? 자기 이익 때문에. 세상 논리가 그거 아니에요? 뭐 비슷하게 모이잖아요. 그죠? 이익 때문에 모이고. 제가 20대 때 우리 농담으로 그랬는데 제일 잘 모이는 게 세 개가 있다고. 해병대 전우회, 또 하나가 고대 교우회. 고대생들, 우리 연대 나왔는데 고대 진짜 잘 모여. 맨날 모여서 막걸리 마시고. 호남 향우회. 근데 이게 세 개가 엎어치기 되는 애가 내 친구 하나 있어. 걔는 뭐 일도 안 해. 맨날 해병대 갔다 고대 갔다. 지금 미국에 살고 있는데 호남 향우회 갔다가 아버지가 거기라고. 자기는 서울에 태어났으면서 이상한 애야 하여튼간에. 그 다 이유가 뭐냐. 거기 가면 뭐 생긴대 뭐가. 그게 세상의 세상. 근데 그런 거 뭐야. 자기 기죠. 우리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이죠. 그 뭐로 모여야 돼요? 예배로 모이고 기도로 모이고 성교로 모이고. 이게 중요한 거죠. 모이는 얘기 한번 읽어봅시다. 19절 20절입니다. 시작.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음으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즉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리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성도들은 딴 걸로 모일 필요가 없고 나팔 불면 다 같이 모여서 기도하는 겁니다. 히브리서 10장 나오잖아요. 뭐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과의 습관같이 하지 말라고. 그죠? 마지막 때가 되면 더욱 잘 모여라. 더 그리하라. 그 다음에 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모일 때 능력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좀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 더 열심히. 여기 뭐 천리마 운동 같은 얘기가 나오죠. 뭐 새벽부터 뭐죠? 뭐 별 뜰 때까지인가? 21절 보세요. 21절. 우리가 이같이 공사하는데 무리의 절반은 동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창을 잡았으며. 이거 뭐 옛날에 천리마 운동이라서 뭐 북한이 그러던데 뭐 새벽별 보기 운동 뭐 그런 거 있잖아. 내가 너무 옛날 사람인가? 옛날에 제가 반공교육 받을 때 뭐 그런 거 많이 들었는데, 그죠?
열심히 뛰고 그래야죠. 예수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죠. 우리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주신 비전이 있잖아요. 비전과 영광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뛸 줄 알아야지. 내가 최근에 그 인상적이었던 사람이 임윤찬이라는 피아니스트예요. 18살이거든. 2004년생. 지금 아마 이거 율동한 애가 2004년일걸? 아닌가? 그럴걸? 그죠? 모우가 2004년 아닌가? 내가 잘못 알고 있나? 더 어린가? 하여튼 그래요. 2004년생 임윤찬이라고 피아니스트. 반 클라이번인가? 뭐 그 미국에 무슨 이렇게 콩쿨 같은 게 있는가 봐요. 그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한류가 여러분 뭐 여러 군데 있지만 여러분 그 클래식에도 있는 거 아십니까? 임윤찬 그러면 세계적인 애, 16살짜리 애가 세계적인 애라고. 라흐마니노프 뭐죠? 그게 피아노 교향곡 3번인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우리 교회도 어떤 분들 되게 좋아하던데 그거 다 들으려면 65분이야. 내가 미쳤지. 그걸 65분도 들었어요. 왜 들었느냐? 잘 치니까. 제가 피아노 웬만해서 잘 못 듣는데 우리 교회 이렇게 기도할 때 반주 반복하는 건 들어요. 그것도 은혜가 되는데 이거 되게 은혜가 되더라고. 우리나라 그 10년 주기설 그런 거 아십니까? 그 옛날에 임동혁이라고 84년생, 조성진이라고 94년생, 그다음 2004년생 10년 주기로 천재가 나와. 피아노 천재가 임윤찬이에요. 쭉 나온다. 근데 이 친구가 멋진 게 뭐냐면 18살인데 108세 같대. 도인 같아. 자기는 음악이 좋대. 뭐 이렇게 경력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콩쿠르에 왜 나가냐 그랬더니 자기가 어느 정도 하는지 이게 보려고 나가는 거래. 그래 만나보고 싶어. 도사 같아, 도사. 18살이 108세 같아요. 그죠? 신선이 내려온 것 같아요. 뭐 이런 애가 다 있나. 그래서 꿈이 뭐냐 그랬더니 산에 가서 마음껏 피아노 치고 싶대. 뭐 욕심도 없어. 아무것도 없고. 그러니까 더 대단한 거죠. 전 이걸 바라보면서 우리 크리스찬들이 부끄럽더라고. 그죠? 얘가 뭐 크리스찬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 아니 피아노에 하나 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자기를 다 내어놓고 헌신하고 하니까 최고가 되잖아요. 그죠? 그 반 클라이번 콩쿠르 끝나고 제가 그 피아노 협주곡 3번 그거 연주하고 난 다음에 보니까 그 지휘하는 여자분이더라고. 지휘 오케스트라 안아주더라고. 근데 그때 그 지휘자가 감동한 거야. 와, 이런 피아니스트가 다 있나. 그 유튜브 같은 데 한번 쳐봐요. 나온다고 한번 들어보라고. 65분 힘들면 또 앞에 5분 뒤에 5분만 들어봐요. 감동적이에요. 감동적. 그거 다 외워서 치잖아. 외워서. 그거 되게 피아노 치는 사람이 어렵다 그러더라고. 우리 가족도 음악하는 애들인데 그거 못 치더라고. 그냥 보고 힘들다 그러고 되게 힘든 거래 그게. 근데 그거를 완벽하게 소화해서 하는 거 보면서 이게 아니 예수 믿는 사람도 좀 이런 사람이 나왔으면, 임윤찬 같은 크리스찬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믿는 사람.
이렇게 믿는 사람, 얘는 뭐 지금 누가 억지로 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뭐 다그치는 게 아니잖아요. 그게 속에서 터져나오는 거예요. 너무 자연스러운, 그 자연스러운 피아니스트예요. 우리도 자연스러운 그리스도인이 돼야 돼요. 크리스찬이 돼야 돼요. 자연스러운. 그래서 뭐 하고 싶냐 그러면 아 진짜 괜히 입에 발린 소리가 아닌, 나 그냥 산에 가서 예수님과 동행하고 싶어. 뭐 이런 말. 산에 가서 피아노 치고 싶다는 거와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 진짜 부끄럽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부끄럽기도 하고. 이런 거죠. 이런 거. 이게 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고요. 이게 무장해가지고 주님 앞에서 맨날 나가 떨어지지 말고, 그래야 항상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제가 볼 때 다 100% 임윤찬이 돼 있는 거예요. 미친 거 아니야? 집에서 안 가요. 반은 일하고 반은 쉴 때 잘 때에도 보초 쓰고, 그죠? 그리고 더 부지런했다 그러잖아요. 더 부지런히. 나중에 일 얼마 차는지 새벽부터 밤까지 별 뜰 때까지. 누가 시켜서 해요? 자발적으로. 미친 거죠, 미친 거. 아니 그에 빠진 거죠. 하나님께 빠져있는 인생이라고요. 그러니까 52일 만에 끝냈지. 52일이 뭐 하나님의 기적이 아니에요. 그들의 헌신이라고. 마음의 뜨거움. 이게 크리스찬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찬들은 이런 인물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임윤찬 같이 미친 모습 한번 봅시다. 22절 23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내가 또 백성에게 말하기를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잘지니 밤에는 우리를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일하리라 하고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도 각기 병기를 잡았느니라. 그러니까 뭐 밥 먹을 때도 피아노 치면서 먹고 물 마실 때도 뭐 발로 누르면서, 아, 이상한가? 그냥 가가지고도 그냥 손가락만 움직이는 거야 계속. 그래서 그 빠져 있는 거예요. 그죠? 18살도 이렇게 사는데 이 크리스찬들이 이런 모습이 있어야죠. 우리 안에 이 15절부터 23절까지 모습이 재현되길 원합니다. 그럼 어떤 일이 오죠? 마귀가 절망해요. 마귀가 뒷골 잡고 쓰러져요. 마귀가 질식한다고. 그러니까 그때 마귀가 뭐라 그랬어요? 답이 없다. 그리고 나가 떨어진다고. 그런 믿음의 사람이 뭐라 그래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런 사람이 된다고요. 하나님 앞에 그런 길 걸어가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 일어나겠습니다. 주 말씀 내 삶 비출 때 찬양하겠습니다.